1896년경부터 엑스레이가 인체 진단에 사용되기 시작했고, 당시에는 방사선에 대한 안전 개념도가 없었기에 촬영했다는 기록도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Seoul 21세기병원 신경외과 원장 이규석입니다. 엑스레이가 발명되기 전 척추질환 진단은 거의 감에 의존했습니다. 통증 부위를 두드려보고 손으로 만져서 비대칭을 확인하는 수준이었죠. 이 시기엔 허리 통증의 원인을 근육통, 신경통과 같은 개념으로 설명했고, 지금처럼 디스크 탈출증, 협착증 같은 개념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의학기술의 진화가 어떻게 척추 진단을 바꿔왔는지 100년의 여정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1895년 빌헬름 컨라트 렌트겐이라는 독일의 물리학자가 대학교 연구실에서 실험을 하던 중 새로운 종류의 방사선인 X선을 발명한 것인데요. 이 업적으로 최초의 노벨 물리학상을 수상하기도 했는데요. X선 현상을 처음 발견하고는 소스라치게 놀라 이후 며칠간 실험을 반복하며 자신이 미쳐서 환각을 보고 있는 게 아닌가 끊임없이 고뇌하고 연구했다고 하는데요. 이후 물리적 증거를 확보하고 나서야 새로운 방사선 현상을 발표했다고 합니다. 이후 1896년경부터 엑스레이가 인체 진단에 사용되기 시작했고, 그중 척추도 빠르게 촬영 대상이 되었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당시에는 방사선에 대한 안전 개념도가 없었기에 손이 까맣게 탈 때까지 촬영했다는 기록도 있습니다. 1970년대 들어서면서 단순 뼈 사진의 시대가 끝납니다. CT가 개발되면서 척추를 3차원의 단면으로 볼 수 있게 됐는데요. 고드프리 하운즈필드라는 영국의 엔지니어가 음악회사를 다니다가 X선을 컴퓨터로 분석하면 3차원 단면을 만들 수 있겠다는 아이디어를 냈습니다. 또한 앨런 커맥이라는 남아공 출신 미국 물리학자가 X선이 인체를 통과할 때 감쇄되는 정도를 수학적으로 계산하는 방법을 논문으로 제시해 두었었는데요. 즉 이론은 코맥이, 실제 장치는 하운즈필드가 만든 셈이었고, 이에 1979년 노벨 생리의학상을 공동으로 수상했습니다. 이어 1980년대에는 MRI가 등장하는데요. MRI는 디스크, 신경, 인대까지 볼 수 있게 되어 있어 이를 통해 디스크 탈출이라든지 협착증 등 정밀 진단이 가능해졌습니다. CT와 MRI가 의료 영상의 패러다임을 전환시켰다고 볼 수 있습니다. 2000년대에 들어서면서 보는 기술이 진단을 넘어 수술로 진화합니다. 저희 병원에서도 실시하고 있는 척추 내시경 수술처럼 수술 중에도 실시간으로 척추 구조를 관찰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현재에서는 인공지능이 엑스레이를 스캔해서 척추측만증이라든가 골절, 퇴행 등을 판별하는 시대가 왔죠. AI가 단 몇 초 만에 수천 장의 데이터를 비교해서 의사보다 빠르게 이상 부위를 찾아내기도 하는데요. 하지만 중요한 것은 AI는 보는 기술에만 그치는 것일 뿐 환자를 이해하고 치료에 임하는 등의 문제는 여전히 의사, 즉 사람의 몫이라는 점입니다.
100년 전에는 손끝으로 척추를 보던 시대였는데요. 지금은 인공지능이 척추를 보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기술이 많이 변했지만 환자를 본다라는 의학의 본질은 여전히 같습니다. 서울 21세기 병원은 척추를 가장 정확히 그리고 사람답게 본다는 점 기억해 주세요. 지금까지 21세기 병원 이규석 원장이었습니다.